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있냐면요, 진짜 이 차가 방금 광택이 맞춰서 들어왔고, 그리고 광택하기 전에 제가 시운전, 그리고 완전히 하부까지 다 들어서 본 다음에 지금 찍는 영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식 10만 킬로 탄 1인 신조 차량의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전체적으로 1인 신조 차량이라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렌트 이력이 있다고 나와요. 그 이유는 법인으로 1인으로 계속 이렇게 장기간 이용해서 법인으로 찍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진짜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자랑하고 싶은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제네시스 마크부터 앞에 센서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안개등 보시면 장기수도 없고 백화 현상도 아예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이트 찍어주시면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너무 끝내줘요. 진짜 앞쪽 도어, 뒤쪽 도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정말 끝내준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요, 80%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휠 완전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완벽하네요, 진짜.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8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깔끔한 상태 그대로 <laughs> 유지하고 있고, 주차를 엄청나게 잘하셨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요, 네, 대형 세단의 느낌 제네시스 그 풍기는 자체가 너무 멋있고요. BH330 신차 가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지금 중고차 가격이 이따 들으시면 알겠지만 진짜 전국에 1인 신조 차량도 별로 없고요. 이렇게 관리 잘 된 차량은 진짜 이 차밖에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공간 한번 볼게요.
후면부 공간 짠 보시면 깔끔하고 이 쾌적한 넓은 <laughs> 공간 보이시죠? 네, 골프백 한 3개 정도 들어갈 사이즈가 이렇게 딱 되어 있고, 보면은 뒤에 이런 거 좀 소소하지만 그래도 세심하게 관리했다는 증거가 이렇게 딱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요. 네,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들어가 있고 여기 큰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느낌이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요. 그리고 진짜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장기수가 거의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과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숑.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소리가 기가 막히네요. <laughs> 너무 좋고요. 키로수 보시면 네, 10만 7,021km 탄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복주머니 보이시나요? <laughs> 복주머니도 여기 보시면 이제 행운이 가득 들어갈 복주머니가 <laughs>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네, 후방 카메라도요. 네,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쪽에 에어컨도 네, 엄청나게 세기 조절. 와, 시원한 바람이 보이시죠? 머리가 완전히 휘날리도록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FM, AM 볼륨 소리도 네, 음향도 완벽하게 나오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 이렇게 양쪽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렇게 닫으면 네, 되게 고급스러워요. 고급스럽고 또 이쪽에 보시면 주차 파킹 센서가 있고 전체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컵홀더부터 여기 콘솔 박스, 네, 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비흡연 차량이었다는 게 딱 느껴지는 게 완벽해요. 찌든 때도 하나도 없고 위에 실내 클리너도 완벽하거든요. 네, 완벽하고 여기 실내 무드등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너무 멋있죠? 여기 이렇게 실내 무드등이 더 멋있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손잡이 부분이 어쩜 이렇게 관리를 잘했지? 장갑 끼고 운전하셨나봐요. <laughs> 그럴 정도로 해지거나 까지거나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관리 상태잖아요. 차는 무조건 가격도 중요하고 그 전에 누가 탔냐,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왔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은 정말 제가 보장한다는 거, 이 박경은 실장이 진짜 보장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트적인 부분도 되게 짱짱하고요. 그리고 뒤쪽 시트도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네. 그리고 시트적인 부분도 전동 시트로 되어 있어서 편리함을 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안쪽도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 이렇게 관리를 잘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메리트가 있는 이 차량 꼭 집중해서 마지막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소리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소리 듣고 있는데요. 엔진은 V6 엔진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미세누유나 누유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 상태 진짜 보장할 수 있고요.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고 내려서 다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게 이제 외관도 봤고 엔진룸도 봤잖아요. 근데 왜 안타까운 유사고냐? 여기에 단순 교환이 있어요. 단순 교환이 있는데 여기 예전 고객님이 에어컨 팬을 이쪽 앞쪽에 갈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갈면서 여기에 이제 손상은 아니지만 그거 할 때 이제 풀잖아요. 이 나사를 풀었을 때 그게 흔적이 남아서 그게 단순 교환이 뜬다는 거, 네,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더 오히려 좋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단순 교환, 이쪽에 단순 교환, 이렇게 외관만 단순 교환 두 개가 있어서 그래서 안타까운 유사고로 뜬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고요. 중간 마진이 없고 저 박경은 실장은 확실한 차량만, 관리 잘 된 차량만 지금 찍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